좁쌀보다 작은 로봇이 스스로 우리 몸속을 돌아다니며 불필요한 노폐물을 제거해준다면 우리는 더 오랫동안 건강한 삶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리시겠지만 이러한 역할을 해줄 나노 로봇 기술은 이미 십 년 전부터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해 실제로 사용되지 못해왔는데요. 그것은 한번 몸속에 들어간 나노 로봇에게 어떻게 꾸준히 전력을 공급해줄 것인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인류에게 가장 무서운 질병이 어떤 것일지를 고민해보면 치매, 암, 에이즈와 같은 무시무시한 이름부터 먼저 생각납니다. 하지만 실제 사망 원인 일 위는 심혈관계 질환인데요. 미국 워싱턴대 의과대학 그레고리 로스 교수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 이천십구 년 전 세계에서 질병으로 인해 사망한 사람 중 무려 삼분의 일이 심혈관계 질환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혈관 속에 노폐물이 쌓여가고 노폐물 때문에 혈압이 높아지고 혈관이 손상되며 각종 심혈관계 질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만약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을 말끔하게 청소하는 기술만 있다면 인류의 평균 수명은 크게 늘어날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혈관 속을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은 이미 의학계에서 상당 부분 진척된 사항입니다. 게다가 혈관 치료용 마이크로 로봇 기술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인 이천십 년 국내 한 대학의 로봇 연구소에서 혈관 치료용 마이크로 로봇 시스템을 개발한 바 있습니다. 미니 돼지의 막힌 혈관을 뚫는 실험에 성공하며 세계 최초로 살아있는 동물의 혈전을 제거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이천십 년 당시 기사에서는 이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혈관 치료용 마이크로 로봇이 상용화될 수 있다는 언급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그 목표는 아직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혈관 치료에 쓰이는 초소형 로봇은 주사기를 통해 혈관으로 주입됩니다. 그때부터 로봇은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며 노폐물을 제거하는 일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로봇이 혈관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동력, 즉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지만 여기서 난관에 봉착합니다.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체온이나 정전기로 전기를 만드는 기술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만 피부에 붙이거나 입는 소재를 이용해서 몸 밖에서만 쓸 수 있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체에 아무런 해가 없는 소재를 이용해 몸속에서 전기를 만들 수는 없었던 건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에 국내 연구진 덕분에 이 문제는 해결의 실마리를 찾게 됐습니다. 그 주인공인 대구경북과학기술연구원 김회준 교수 연구팀은 세계 최초로 사이클로덱스트린을 이용한 마찰전기 나노 발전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이클로덱스트린은 우리 몸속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데 써왔던 물질인데 독성이 없기 때문에 인체 삽입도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구경북과학기술연구원에서 지난 유월 칠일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연구진은 금속 이온을 가진 금속 유기 골격체로 마찰전기 나노발전 기판을 만들고 기판 세 개를 Z자 모양으로 연결시켜 나노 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몸이 움직일 때 세 개의 나노 발전 기판이 접히고 펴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마찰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 저장하는 원리인데요. 기존의 마찰 에너지를 이용한 나노 발전기는 세라믹을 이용한 소재를 사용했는데 세라믹은 우리 몸속에 직접 삽입하는 것이 불가능했지만 인체에 해가 없는 사이클로덱스트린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개발을 이끈 대구경북과학기술연구원 나노소재 및 소자연구실 김회준 교수는 보도자료를 통해 단순히 발전기 소자만을 개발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실제 응용 분야에 맞는 소재 개량을 통해 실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나노 발전기 개발을 목표로 연구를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스마트워치와 같은 웨어러블 기기는 물론 우리 몸속에서 작동하는 초소형 로봇에까지 적용될 수 있는 이번 나노 발전기 개발을 통해 전 세계 사망 원인 일 위라는 심혈관계 질환으로 고생하는 모든 사람들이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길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